이거랑 이거랑.
여기 더 귀여워. 아, 근데 지금 룩이 약간 이 오늘은 오타루에 갑니다. 고고! 이제
한국어로 안내하고.
히야 웨스트. 서쪽 게이트. 야, 여기 서쪽 출구긴 해. 한층 위로 올라오셔야 됩니다. 여기 있다. <gasps> 야, 두 개 남았어.
없어.
세 개 남았다. 근데 딱 한 종류 남았어.
이 사람들 이거 많이 먹더라.
아, 그래? 그럼 이거 다행이다.
어. 아.
잠깐만, JR 자판기. 졸로 가야 된다, JR. 어?
지정석 아니야?
아, 2차 가면은 뭐가 오지 않을까?
From
그냥 지하철 앉을 수 있을까?
札幌を出ますと次は琴似に停まります。
우와. 야, 눈과 바다 뭔가 진짜 낭만.
와, 진짜 춥다.
추워? 그 저긴 것 같아요, 오르골. 아, 예뻐. 야, 여기 진짜 늦게 왔으면 아쉬울 뻔했다.
진짜. 사람도 너무 없고.
아, 진심 오타루 너무 좋네요. 도착한 지 10분도 안 됐지만 여긴 좋은 곳이란 걸 확신합니다.
다니는 거 봐.
오겐키 데스까? 기데스. 진짜 그래?
어, 그런데.
마지막에? 아, 진짜?
오타루.
헐!
아, 너무 귀엽다.
곰. 아, 여기가 시계네.
오.
저 안에 진짜 예쁜데? 목걸이 뭔가 너가 좋아할 거 많을 것 같아. 헐, 나 이거 어렸을 때 내 최애 인형이었는데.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 귀여워.
아, 이거 진짜 귀엽다.
그러게.
복주머니인가 봐.
헐.
너무 귀여워.
진짜 귀 봐봐, 귀. 졸기탱. 얼마지? 어? 근데 잘못 본 거 아니지?
이거 2만 원이야?
어. 이거
진짜 귀엽다.
봐!
진짜 귀여워.
마네키네코 대신 얘가 앉아있나 봐.
조그만한 키링 달려있어.
아, 귀여워. 약간 다리 한 개씩 파는 건가? 아, 가리비네.
우와.
노래 왜 이래? <laughs>
짝짝짝짝짝. 진짜 귀엽다.
야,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우와.
야, 저번, 그, 가이드님 말했던 내.
야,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게 맞아?
2만 원.
3만 원이라는데?
진짜로?
이거 2만 원.
대박이다. 야, 10,000원씩 내서.
그러니까 <laughs> 한 입씩 10,000원 내면 한 입씩임.
아, 근데 에바야. 10,000원은 에바야, 진짜.
어. 진짜 맛있대. 근데 블로그 후기에서도 무슨 고로케?
여기 조심해.
똥눈 플러스 빙판길입니다.
맞아.
넘어지면 아픈 것뿐만 아니라 옷을 버립니다. 맛있겠다. 마요네이즈.
코치라와 중요한 거 뭐지, 이거? <laughs> 코치라와 뭐지?
나 치즈 먹어볼까? 개 맛있겠다, 치즈.
하나씩 먹을까?
어, 그러자.
저기 가서 고르면 되나?
난 치즈 치코아 먹어. 뭐야, 에비?
응, 애.
아, 맛있겠다. 완전 맛있겠다. 저건가? 약간 그 사람 이런 거 먹었는데?
한롤?
판돈
한롤도 맛있을 것 같아.
베이컨? 아, 싫어. 인기 있는 게 있는데? 치즈 말고 그냥 이거 먹어볼게, 내가. 넘버원. 히라케니토 오네가이시마스.
226円です。
카드도.
はい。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어, 괜찮아.
이거 먹어보자. 음, 음, 음,
괜찮아? 오! 소가 통으로 들어가 있네. 판롤.
음, 맛있어.
응. 무슨 맛이야?
팥밥.
빠.
음,
단짠단짠.
음.
맛있지?
으로 만든 멘치카츠 같은 느낌? 맛있어.
맛있어. 좀 먹어.
새우 살.
어?
새우 잘 안 가져가.
응, 좀 먹었어.
아이.
잭은 뭐야?
100엔? 100엔.
파크. 나도 텐트 좀 빌려줄 수 있어?
다 립밤.
<laughs> 야, 나 이 정도 원하진 않았는데.
야, 원하시면
야, 진짜 걸어다니는 올리브영이야.
원하시면 골라보세요.
이렇게.
빼진 않고 계속 넣기만 해가지고. 아, 이식은 아닌데 화장품이 묻어서.
응.
와, 다도래요.
와, 연어 덮밥도 있고. 가격 괜찮은데? 카이센동 치고? 저희는 스시집으로 갑니다. 원래 가려 했던 곳이 늘 휴무여가지고 다른 별점 높은 곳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이거 안 있을까?
왜 이렇게 숙연해?
안에 사람 있어.
괜찮은 척. 예쁘다. 되게 기대된다. 평점이 그래도 높았으니까. 이거 스시에 놓쳐 먹는 게 너무 좋아. 완전 맛있죠.
오, 주문 없어?
줌 있어. 그거. 줌인. 뜨거워? 먹었어?
아, 눈을 뜨거워가지고.
야, 너 이거 대박. 야, 조심해.
이게 뭐야? 뭔가 뭔지 알아?
아, 너무 진짜 색깔
대박.
있어? 이거 생각 있어.
엠보제? 엠보제가 뭐야?
어떤 거?
무서워.
뭔가 문어나 새우만 날 것 같지 않아?
우리 몇 번? 63번? 아까 뭐 56번 부르던데?
나 시그니처 먹어보고 싶어, 여기. 이거.
이거
응. 우리 몇 분 만에 들어왔지? 한 20분?
20분 더 기다린 것 같은데.
그래?
30분? 야, 진짜 귀엽다. 동영상 찍어? 내 앞에.
야, 완전 맛있어. 별로 안 달아. 야, 티 완전 좋아. 너무 좋아. 산뜻해.
음,
그냥 살살 녹아.
완전 맛있지?
진짜 괜찮다, 여기. 커피 재즈. 저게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벽이 아니라 도로예요.
여기 올라가야 돼?
그게 그걸걸? 아, 힘들어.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게 러브레터에서 나온 걸걸?
맞아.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간발의 마셔! 간발의 마셔! 지금 한트 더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찍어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보폭이 이 정도가 끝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지금 뱁새가 학 따라가다가 <laughs> 가랑이 몇 번 찢어졌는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빙판길도 하나도 없이 제설을 할 수가 있을까? 열선 깔았나? 예쁘다 여기.
安全にご利用いただくため、手すりにおつかまりいただき。
도착! 도착! 쇼핑합니다 이제. 아이.
저거. 아이디님
궁금하긴 하다.
진짜 개배불러 보여.
어어. 우와, 귀여워.
계단한 거.
홋카이도 있어.
헐, 귀엽다.
우와, 귀엽다. 홋카이도. 헐, 이거 개 귀엽다. 나 이거 살래. 근데 이렇게 사.
아, 근데 곰 캐릭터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잘 어울려. 야, 봐봐.
쿠로미.
산다.
나도. 싼 거 아니야? 쿠로미가 2만 원인데.
그렇게 말하니까 사고 싶어. 너 영어 잘한다.
그치? 괜찮은 것 같아요. 치마랑도 잘 어울리고. 이거 가디건이 재질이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샀는데 옆에가 약간 이렇게 뜨는 느낌? 클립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딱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성공!
하이.
お名前をお伺いしてもよろしいですか？
아,
인기 메뉴 뭔지 모르고 그거 일단 하나 시킬까?
그래.
그거 하나랑 몇 개 시켜야 되지? 한 3개 시켜야 되나? 우리 이자카야도 가야 되니까.
어깨랑 모모, 발.
아, 좋아.
아, 나 삿포로 클래식.
야, 고구마 소주가 있어.
아, 그거 맛있어.
한번 해봐.
소주 먹으면 안 돼.
뭐라고?
고구마 소주.
그래?
헐, 개 좋아.
이게 뭐야?
아, 이거 먹고 싶어. 약간 특이하잖아. 내가 할게. 스미마셍. 아, 감자를 꼭 먹으랬어. 근데 어떤 사람이.
야, 여기 사워라고 써있는 게 샤워야?
아, 그럼 얘네가 그럼 사워가 셔가지고 사와라고 하는 거야?
아니야. 몰라. 그런가?
가위도 있어.
응. 내가 소스 따라줄게, 얘들아.
미친 것 같아, 이거.
야! 내가 따라줄게.
응,
이거는 약간 키위 소스 같기도 하고.
이거는 뭐야, 감자?
감자 같은데? 감자 샐러드. 이거 소금이다. 소금 개 많이 있다. 주영아.
이거 따라줬어. 고마워. 뭘 마시는지 모르겠다. 독한 새끼.
아, 뭐라고? 독한 새끼.
<laughs> 독한 새끼. 이걸 먹어?
진짜 그 정도야? 아, 나 그럼 한 방울만 먹어볼게.
먹을래?
위스키 같아.
안 마시지.
아, 뜨거워, 씨. 근데 나는 이거 너네들 어디
약간 화학약품을 먹으면 안 되는 거를 술로 만든 느낌.
사케만 나보다.
어, 사케 사케.
전통 방식으로 만든
음,
증류주.
음.
너무 큰. 증류주 소주 안 좋아해?
아, 그거 생으로 못 먹지.
아, 그래?
무조건 토닉으로. 생으로는 진짜 별로야.
우리 왜 이렇게 잘 먹어,
유정이가.
근데 애가 뭔가 관상이 술꾼이야.
맞.
근데 방금 말 진짜 아저씨 같지 않아? 아, 어른이한테 너는 관상이 술꾼이야. <laughs> 양갈비 지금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갈비 두꺼워가지고.
진짜 오래 걸리겠다.
어, 그니까. 내 생각에 저거 우리 나갈 때 뜯으면서 나가야 돼. 나 이거 진짜 너무 잘 샀어.
잘 어울려.
좋아. 사이즈도 딱이야. 징기스칸 첫 시식입니다.
양꼬치 좋아하면 다
안 퍽퍽해. 하나 먹어봐, 빨리.
빼놓게, 빼놓게.
응, 응.
이틀 연속으로 이렇게 맛있는 고기를 먹다.
어제는 소, 오늘은 양.
그니까.
주영아 이거.
나 여기 있어.
아, 그래? 야, 감자 진짜 맛있겠다. 봐봐, 구운 감자.
진짜 너무 좋아.
아스파라거스 대박 저거. 대박. 맛있어. 소금 찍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감자칩.
어. 개맛있다. 응. 아, 맥주. 나 지금 달려가서 그냥 먹고 싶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나는 일단 나마비로. 메가가 혹시 뭐야?
뱅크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야, 나 순간 이거 점원이 가져간 줄 알고 극대화.
너무 맛있다.
근데 이게 식감이 좀 더 오독오독한 것 같아. 이건 심장을 펼친 건가?
심장? 아, 염동이 심장이야? 진짜 아니네. 존나 맛있어.
야, 소혀도 먹어놓고 닭이라고 뭐. 아유, 개맛있다, 진짜. 9,000원부터 시작하잖아.
이거 얼만데?
3,000원 얼마.
이건 얼마야?
그것도. 1,000원 챌린지?
왜?
너무 아파?
갑자기 여기 어깨 죽지가 없어.
왜?
어제 후유증인가? 교통사고 후유증처럼?
야, 그럴 수도 있어. 몸이 갑자기 확 놀란 거야.
엉덩이는 괜찮아.
동판사고 후유증. 카레 우동이랑 그냥 우동이 다 맛있나 봐요.
초밥도 있어.
안에 쿠시카츠, 꼬치튀김 같은 거.
아하.
닌니크, 브로콜리, 일단 뭐 아스파라부타, 치코아치.
토마토 베이컨.
이것은 첫 베이컨. 이렇게 맛있어?
야, 그러는데?
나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쿠시카츠.
맛있어. 뭐 이건 이거랑 같은 거야?
이거 약간 침맛 나지 않냐? 야, 이거 먹지 말자. 소유가 더 맛있어. 나 브로콜리 다 먹었는데.
되새김질해.
아, 그러니까. 고구마 개 완전.
바나나 튀겨서 초코 시럽 뿌렸네.
맞네.
진짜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바나나.
이 초코 중독자들.
응? 아이스 바나나.
아, 그래?
응.
맛있어?
이것까지는 아니고 약간 이 정도?
<laughs> 뭐야, 별로다.
응, 희정 이거 하나 시켰어. 근데 안 어울려.
아니, 나 이거 하나 시켰어.
응? 이거 바나나 아니야?
나 바나나 아닌데? 나 고구마랑 해.
나 바나나 그거 했지.
에이.
아, 누가 분명 바나나랑 고구마랑 베이컨 넣어가지고.
나도 이거 너네 둘이 시킨 건 줄 알았어.
나 너랑 너랑 먹는 줄 알았는데.
맛없다. 둘이 초코나 달콤하래. 진짜 입술에 뭐 잘못 치고 먹지 않아?
구조가 좀 이상한가 봐, 입술 구조가.
아니, 입술에 잘 못 느끼는 거 아니야? 뭐 묻는 걸?
근데 이런 거 느껴?
응.
초코 시럽을?
응.
아니,
습관적으로 약간 닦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걸 이로 이렇게 긁으면 입술 진짜 안 나. 이렇게. 이렇게.
맞아.
나도 나름 그렇게 먹어.
근데 얘는 다 묻히고 먹던데? 뭐 먹을 때?
나 왜 그러지?
귀여운데 왜?
아, 둘이 왜?
내가 쏜다. 브라이브.
아싸.
야, 그럼 이거 내가 살게. 이것만.
개맛 없어? 그 정도라고?
알.
<laughs> 나 한 입만 먹어야 돼, 끄트머리.
응. 아, 이거 완전 그냥 분식집 고구마 튀김.
응. 맛있어.
베이컨 나 별로 안 좋아해.
와, 진짜, 진짜.
저 진짜 큰일 났어요.
너 진짜 어떡할 거야? 너 집에 갈 거야? <laughs> 너 집 갈 생각 안 하고 이렇게 누가 이렇게 막 사래?
어, 나 될 것 같아. 여러분, 이거 진짜 개 존맛입니다. 기침 나는 매운맛이에요. 안에 그리고 순두부가 들어있는데 뭐야, 음식물 쓰레기 아니야?
다 먹었어.
제가 진짜 오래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두유인데요.
어떤데?
음!
어떤데?
음! 진짜 맛있다.
한 입만.
그냥 바나나 우유 맛이 아니고 약간 뭔가 그 두유의 느낌도 있으면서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아, 사가고 싶으면 터질 것 같아.
맛있는데?
그치?
응.
이것도 샀어요. 홈런볼보다 1.5배 커요. 아, 그리고 홈런볼보다 덜 바삭해.
아, 나 몸무게 되게 무서워.
근데 우리 잠 안 자고 잠 못 자고 막 이래가지고 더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그런가?
어, 걷는 게.
음.
그지? 걷고 잠도 안 자고.
근데 생각보다 눈길이 막 엄청 많지 않아서 다행이야.
맞아, 맞아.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좋아? 그니까.
네.